안녕하세요. 김가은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장난감을 보여드리죠. 짜잔, 바로 캐논와이더입니다. 구슬로 어제처럼 똑같은 구슬을 갖고 왔습니다. 거, 여기 보이죠? 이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음. 돼요? 짜잔. 그리고 반도 준비해놨어요. 이렇게 되고, 봐봐요. 이렇게 하면 짜잔, 캐논와이더랑 아칸이 싸우는 걸로 됐습니다. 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캐논 이렇게 하면 캐논와이더가 더 강하겠죠. 하지만 캐논와이더보다 그리폰 마이 그리폰 그리폰 파이터가 더, 더 강합니다. 알겠죠? 오늘은 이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아카는 여기 놔두고요. 그리고 캐논와이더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어때요? 멋지죠? 오늘은 캐논와이더랑, 아니 잠깐만. 오늘은 아칸이랑 캐논와이더를 해봤습니다. 구슬은 한 개고요. 그런데 여기는 붙이 앞에고 이거는 뒤에 됐어요. 그래서 얘는 캐논이고 얘는 그냥 메카드볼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다음에는 더 재밌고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가져오겠습니다. 안녕.